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네. 네, 육 평 직후에 설명이기 때문에 어, 오늘은 유월 평가원 시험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수업에 대한 거는 자료집에 많이 넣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최대한 십오 분 동안 알차게 육 평에 대해서 좀 이해, 이해를 좀 시켜드리고 어, 지금 국어가 이번 시험이 좀 어떤 시험이었는지, 학생들이 아마 특히 고삼 학생들은 이번 시험에서 국어를 잘 본 학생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국어를 어떤 점에서 좀 해야 되는지 이런 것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유월 평가원 총평 좀 진행해 보고요. 그리고 좀 여유가 된다면 프리파이널 학습법까지. 근데 이게 지금 시간이 너무 오버됐다고 계속 그러셔가지고 어, 요건 아마 시간이 안 되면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서 요건 자료에 있는 걸로 좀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번 시험 등급컷이 이랬는데요. 국어가. 국어 등급컷이 이랬다는 건 뭐냐면 이번 시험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등급컷에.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이번 국어 시험이 말도 안 되게 어려웠다는 걸 뜻합니다. 그동안 평가원에 나왔던 모든 시험 통틀어서 가장 어려웠던 시험이 일 컷이 팔십사에서 팔십오였는데요. 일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번에 우리 아이들이 보고 온 시험이 정말 정말 어렵게 나왔던 시험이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일반적으로 등급간의, 등급컷 간의 차이는요. 쉬운 시험은 사, 오 점, 어려운 시험은 보통 육, 칠 점 정도 나는 게 정상인데요. 지금 여기는 등급컷, 등급컷 차이가 여기는 정상이에요. 어려운 시험이, 어려운 시험이니까요. 근데 여기가 거의 한 십 점씩 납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이건 그냥 고삼 애들이 작살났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작년 수능 기점으로 해서 총 재수생 비율이 지금 삼십일 퍼센트를 넘었잖아요. 올해는 더 는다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재수생들이 다 들어온 건 아니지만 엄청나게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 등급 커트라인이 이십삼 퍼센트인데 재수생이 삼십일 퍼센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재수생들이 여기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여기에는 좀 몰려있고 학생들이 이 점수대에, 그리고 나머지 고삼 학생들이 밑에서 처참하게 이제 박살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번 유월 평가원 이미 뭐 학생들하고 좀 대화를 나눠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애들 또 얘기 안 하잖아요. 잘 그죠? 그래서 어떤 시험이었는지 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험은 독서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독서 말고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문학도 뭐 쉬웠냐 하면 쉬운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문학이 뭐 되게 어려웠다 이건 아닙니다. 왜냐면 작년, 작년 유월, 구월 수능부터 이제 문학이 많이 어려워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경향에 비추어서 보면 사실 이 정도 난이도는 되게 쉬운 겁니다. 어, 재작년까지는 사실 독서만 어렵고 문학은 쉬웠거든요. 항상. 국어가 항상 그랬습니다. 재작년까지. 그 재작년까지 나왔던 문학도 요거보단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번 시험에서 문학은 거의 뭐 변별력이 있긴 했지만 그렇다고 문학이 아주 어렵진 않았다. 그런 말씀이고요. 화작은 좀 어려운 편이고 언매가 좀 쉬운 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원래 화작하고 언매하고 선택하는 학생들 사이에서 백 점 맞은 학생들 사이에서 차이가 보통 한 표점 차이가 많이면 칠, 팔 점 나고 평가원 시험에서요. 적어도 한 오, 육 점은 나거든요. 근데 이번 시험 삼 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이런 경향이 계속 지속될 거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만 지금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화작한다고 해서 딱히 손해는 아니었다.
특히 이게 어, 오늘 이 설명까지 자세히 드릴 수는 없지만 내가 문법을 골랐는데 문법을 골랐다가 내가 괜히 한 두세 문제 틀렸다 그러면 화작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굳이 언매에 내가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거 아니라 그러면 화작을 하는 게 유리할 수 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얘기. 물론 내가 메이저 의대가 목표다 이러면 당연히 어, 문법 해야겠지만요. 그런 얘기였습니다. 네, 이번 시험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독서 존재가 매우 컸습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제가 매번 평가원 끝나고 설명할 때마다 뭘 보여드리냐면 우리 아이들이 어려운 문제부터 순서대로 틀리면 이번 시험에서 몇 등급을 받았나 이런 걸 보여드리는데요. 자, 요게 딱 그 내용입니다. 이번 시험에서 어려웠던 문제부터 순서대로 학생들이 틀리면 이번엔 여섯 개 틀려도 일 등급이었던 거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이 순서로 틀릴 거니까 요렇게 일반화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굳이 하자면. 그러니까 세상에 여섯 개를 틀려도 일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시험은 진짜 어려운 시험이 맞았던 겁니다. 자료집에 있습니다. 안 찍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등급 컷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덟 개까지가 이 등급이고요. 근데 아홉 개부터는 이제 삼 등급으로 떨어진다는 소리죠. 근데 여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가 많이 없죠. 그죠? 뭐가 많이 없나요? 제가 이걸 매번 시험 때마다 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너무 노골적으로 보이거든요. 항상 일 등급 컷 안에 문법이 두 문제 이상 들어있고 이 등급 컷에 문법이 하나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문법이 평소보단 쉬웠던 겁니다. 그리고 뭐가 없냐면 문학이 없죠. 그죠? 어, 원래는 문학이 작년부터 정말 많이 어려워졌고 저는 올해 수능도 문학이 어려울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험은 유달리 문학의 변별력이 좀 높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 시험에서 우리 아이가 등급을 어느 정도 받았는데 다음 시험에서 만약에 문학이 어렵다? 그럼 등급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어, 그러면 문학이 어려워지고 쉬워지고 무슨 소리냐? 요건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독서가 일, 이 등급 결정짓는 문항에 독서가 다 몰려있다 보니까 오히려 문학은 이렇게 삼 등급, 사 등급 컷에 좀 몰려있습니다. 그러니까 독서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일, 이 등급 변별하는데 거의 독서만 작용을 했고 화작은 여기서 문법, 문법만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문학은 삼, 사 등급 결정인데 좀 결정적 역할을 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거칠게 좀 일반화해서 말씀드리면 우리 아이가 이번 시험에서 국어 시험을 쳤는데 문학을 세 문제 이상 틀렸다 하면 문학만 놓고 보면 실력이 지금 삼, 사 등급 이하인 겁니다. 어, 삼, 사 등급 이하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그렇게 좀 이번 시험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번 시험은 좀 독서만 어려웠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문학은 어렵긴 했지만 그렇다고 수능에 비해서 엄청 어렵다? 이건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쉽게 나온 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런 걸 좀 밸런스를 좀 잡아주면 좋은데요. 어, 이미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게 아직도 모르고 있는 학생들이 좀 있는데요. 한 사 년 됐습니다. 사 년. 정확, 아주 노골적으로 된 건 삼 년 됐고요. 뭐가 그렇게 됐냐면 예전에는 독서 제시문이 나오면 독서 세 개, 문학 네 개가 나오거든요. 국어가. 독서 세 개, 문학 네 개 나오면 옛날에는 독서 세 개가 다 어려웠습니다. 말도 안 되게 어려워서 모든 선생님들이 다 다른 거 빨리 풀고 독서 마지막에 놓고 풀어라. 사실상 독서만 변별력이 있으니까. 그게 재작년까지 모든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었는데요.
이게 한 삼 년, 사 년 전부터 어떻게 되고 있냐면 독서를, 독서가 어렵더라도 앞에 건 쉬운 걸 배치하고 뒤로 갈수록 어려운 걸 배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국어가 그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마치 수학처럼 앞에는 좀 쉬운 문제를 많이 넣고 뒤쪽으로 갈수록 어려운 걸 넣는 추세로 바뀌었어요, 국어가. 그래서 이게 예전에는 뭐 문학 먼저 풀고 독서 마지막에 풀어라 이렇게 됐지만 이제는 꼭 그럴 필요 없습니다. 독서부터 그냥 순서대로 풀면서 어려운 것만 중간중간 잘 넘어갈 수 있으면 돼요. 예컨대 수학도 보면 시험이 이십 번, 이십일 번이 좀 어렵고 그 다음 다시 쉬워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국어도 쭉 난이도 올라갔다가 독서 마지막 문제에서 쫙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또 쭉 내려가거든요, 문학 오면서. 그래서 이런 느낌에서 이 풀이 순서를 좀 잘 조절하면 이것만 잘해도 사실 어, 좀 점수가 많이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국어가 어려운 문제는 진짜 상상 이상으로 어렵습니다. 뭐 이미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정, 어이, 구, 그래봤자 국어가 뭐 얼마나 그냥 읽고 풀면 되잖아. 어? 야, 시험지 가져와봐. 내가 수학은 못 보겠는데 야, 국어 가져와봐. 그래서 어, 아, 내가 눈이 침침해. 이러, 이러시거든요, 보통 부모님들이. 근데 국어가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독서 지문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이 어려운 걸 붙잡고 있다가 집중력 털리고 멘탈 털리고 이러다 보면 전체 시험 자체가 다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페이스만 잘 조절해줘도 되게 좋아지니까 이런 것 좀 애들이 사-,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고요, 학생들이. 그러니까 물론 모든 쌤들이 다 이런 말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시험이 문학과 문법이 정말 쉬웠는데, 아, 물론 이거 기준은 일, 이 등급 기준입니다. 삼, 사 등급 학생들한테는 어려운 시험이었어요. 근데 내가 일, 이 등급 기준으로 내가 일, 이 등급 이상 받았는데, 일 등급 이상 받았는데 문학이 막 세 개씩 틀렸다, 문법이 세 개씩 틀렸다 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많이 밸런스가 무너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번 기회에 오히려 잘 된 겁니다. 유월에 확인했으니까요. 이게 시험이 쉽다 보니까 오히려 이걸 더 확인할 수 있게 된 건데요. 문학과 문법이 좀 부족한 학생들은 이거 많이 하면 다 됩니다. 이거 무조건 해결됩니다. 독서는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어휘력이 너무 많이 요구되다 보니까 어휘력은 키우는데 좀 시간이 싸, 걸리지 않습니까? 누적되는데. 근데 문학이랑 문법은 결국 풀이 스킬이기 때문에 금방 늡니다. 그래서 밸런스 조절해서 잘 공부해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고요. 어, 난이도 측면에서 이번 유월 평가원 우리가 이해하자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재작년까지의 경향이 좀 맞았고 요즘 경향에 좀 동떨어져 있는 시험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이 밖에 다른 걸 또 말씀드리면 이번 시험이 어땠냐? 이번 시험은 한 줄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연계가 미쳤습니다. 모든 세트가 다 연계됐어요. 이게 예전에는 이비에스가 칠십 퍼센트 연계일 때 국어는요, 독서 세 개 나오면 그 중에 두 개 연계되고 한 개 연계 안 됐, 안 됐고요. 문학 네 세트 나오면 그 중에 이 점 오 세트 연계되고 일 점 오 세트 연계 안 되고 이렇게 칠십 퍼센트 연계를 했는데요. 지금은 오십, 오십 퍼센트 연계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연결하고 있냐면 지금 모든 세트에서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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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이렇게 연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학생들이 읽기에는 거의 그냥 전지문 다 연계되는, 연계가 체감되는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그런 느낌으로. 어, 오십 퍼센트 연계의 재해석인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연계, 연계 체감이 정말 많이 됐다. 만약에 이번 시험에서 연계 체감이 안 됐다 그러면 이비에스 효과를 별로 못 봤다 그러면 정말로 이비에스 공부 안 한 겁니다. 이비에스 공부를 한 거 자체가 이번 국어 시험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역할을 해서, 특히 국어는요, 이런 거 아닙니까? 국어의 본질이라는 건 처음 보는 글 주고 이해해봐. 이게 국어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그냥 원래 그렇게 내거든요, 항상 문제를. 근데 이게 처음 보는 글이 아니라 특히 문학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비에스에 수록되어 있는 작품이 나오니까 예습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 얼마나 유리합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연계, 연계 체감 정말 많이 됐고, 이번에 문학을 못 본 학생들은 문학 실력이 떨어져서 못 본 것도 있겠지만 이비에스 공부가 안 돼 있어서 못 본 학생들도 좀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좀 이게 보완이 필요할 부분도 역시 확인할 수 있었겠고요. 연계도가 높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 거냐면요. 이거에 대해서 정확히 읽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계도가 높다 보니까요, 독서가 어려워졌습니다. 사실 연계도가 높아서 독서가 어려운 거거든요. 네. 연계도가 높은데 이렇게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이게 연계도가 높은데 어려워지려니까 독서가 어려운 겁니다. 어떻게 연계된 거냐면요. 시간이 없어서 제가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고 그냥 가볍게만 보여드리면요. 이게 올해, 아, 이, 이, 학생들은 이거 보여주면 바로 아는데요. 학부모님들은 이번 시험을 치신 게 아니다 보니까 이비에스, 이비에스에 수록되어 있는 지문하고 이번 평가원에 수록되어 있는 지문을 비교를 하면요. 독서는 그냥 냄새만 납니다. 냄새만 그냥 딱 그냥 기본 용어 몇 가지만 그냥 딱 연계가 돼 있고, 실제로 이 지문이 진짜 어려웠던 건 에틸렌과 폴리에틸렌이었거든요. 폴리에틸렌의 구조가 바-, 분자 구조가 바뀌면서 폴리에틸렌으로 바뀌는 과정이 정말 어렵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당연히 이런 이중결합이나 공유결합, 그리고 여덟, 전자가 여덟 개 있을 때 안정이 된다, 이런 정보가 필요했는데 요건 이비에스에 있었습니다. 근데 진짜 어려운 건 에틸렌의 구조를 머릿속에 그려내는 거였거든요. 글 읽으면서. 근데 그건 연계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게 옥텟 규칙 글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독서는 연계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단어들 비슷한 걸 갖다 쓰니까 도움은 되는데, 그렇다고 진짜 변별력이 있는 어려운 내용은 그냥 다른 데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아까 앞에 있던 과두제 지문도 그랬거든요. 과두제 지문도 수능 특강에는 정치학 지문으로 실려 있는데 이번 시험에선 경영학 지문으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좀 경향이 많이 좀 이게 완전 다르게 이렇게 연결하니까 체감이 안 되진 않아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독서는 결정적으로 도움되진 않아요. 이번에 가나 세트가 원래 항상 어렵게 나오는데 이번에도 어마어마하게 어렵게 나왔습니다. 논리학 지문이. 논리학 지문이 가글과 나글을 합쳐서 이게 두 개의 글을 읽고 문제 푸는 게 나왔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 있던 가글이 이번에 이비에스에 있는 글과 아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비에스를 열심히 공부했으면 글 중에서 절반 정도는 깔끔하게 읽을 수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다만 이건 좀 다시 보실 필요가 있는 게 뭐가 있냐? 뭐가 있냐? 실제로 어려운 건 근데 나글이었습니다. 아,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비에스 있는 걸 그대로 물어봤는데 이걸 누가 틀리겠습니까? 어렵게 쓰지도 않고요. 애초에 연계되는 파트는. 비연계 파트를 굉장히 어렵게 해서 여기서 변별력을 만들었고요. 이번 독서에서 어려웠던 게 싹 다 나글이었습니다. 이런 게 그대로 다 연계가 됐는데 실제로 어려운 문제가 여기서 나온 건 아니었다. 반면에 문학은요. 문학은 본문을 그대로 낼 수밖에 없죠.
작품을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특히 우부가는 정말 짧은 작품인데 앞에 한 네다섯 줄 빼고 나머지가 다 실렸습니다. 올해 수능 특강에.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따로 낼 데도, 낼 데도 없는 거예요. 청산행도 짧은 현대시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냥 그대로 그냥 연계돼서 나왔고, 반면에 탄홍설이나 사실과 관습 같은 비연계 작품이 엮여서 나왔는데 실제 어려운 문제는 여기서만 나왔습니다. 아까 우리 문법, 문학에서, 문학에서 어려운 문제 한 문제 있었잖아요. 그게 요, 여기서 나왔어요. 비연계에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연계돼서 쉽게 나온 겁니다. 문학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연계도가 높으니까 독서가 어려워진 겁니다. 왜? 독서는 연계 느낌을 살리면서도 어렵게 만들 수 있는데 문학은 연계 느낌을 살리면 작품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소설에서 다른 장면 내고 이렇게 해도 어차피 우리 아이들 지금 전체 줄거리 다 공부하거든요. 소설이 지금 하나는 이비에스에 실린 장면이 그대로 나왔고요. 하나는 이비에스에 실린 장면과 아예 상관없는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지금 어떻게 공부하고 있냐면 이비에스에 수록되는 장면도 꼼꼼하게 다 공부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 줄거리까지 다 공부를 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 보는 것 같이 이렇게 처음 보는 장면이 나와도 어차피 이비에스에 들어있는 작품이면 나 이거 줄거리 다 아는데? 그러니까 홍길동전처럼 느껴지니까 되게 쉽게 읽고 풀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 그 결과 쉽게 나온 겁니다. 근데 여기에 좀 맹점이 하나 있어. 그러다 보면 우리가 뭘 실수할 수 있냐면, 아 진짜 연계가 많이 됐구나, 연계가 진짜 중요하구나, 이비에스 열심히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근데 사실 그렇게 생각할 건 아닙니다. 또 어, 제가 항상 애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저 제가 올해 연계 자료 진짜 열심히 만들어서 저 올해 이비에스 연계 자료 만드는데 박사님들 섭외해서 박사님 여섯 분 모시고 합니다. 지금 현대시, 현대술, 고전시, 고전술 하는 분들한테 돈 엄청 써가지고 자료 진짜 열심히 만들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 올해 이비에스 자료 피드백 꼭 해줘야 된다. 반응 안 나오면 나 이 정도 돈 못 쓴다, 내년부터는. 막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제가 정말 이비에스 수업도 열심히 하고 전체 이번에 이비에스에 실린 전작품 제가 거의 다 읽었습니다. 한 열 권짜리 장편소설 빼곤 다 읽었거든요. 제가 이비에스를 안 가르쳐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수업도 진짜 열심히 하고 자료도 정말 누구보다도 제일 좋은 자료 만들어서 주는데요. 저보다 좋은 자료 없습니다. 이비에스 자료. 전 수능 특강 자료 나중에 혹시 구하게 되시면 이미 제 수강생 학부모님도 많이 계실 텐데 다른 유명한 쌤들 이비에스 교재랑 비교해보시죠. 훨씬 좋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연계 공부만 하면 안 됩니다. 무슨 소리냐? 무슨 소리냐? 이게 작년 수능인데요. 작년 수능 경향은 어땠냐? 일 등급 컷 안에 벌써 문학, 문법, 독서가 일 대 일 대 일로 들어가 있죠. 이게 작년 육구 수능이 다 이랬습니다. 난이도의 차이는 있었지만 작년 육구 수능은 이렇게 모든 영역이 골고루 어려웠어요. 국어가. 그래서 골고루 공부하는 게 참 중요했는데요. 굳이 뭐 더 어려운 게 뭐냐 그러면 문학이 살짝 더 어렵긴 했죠. 그래서 이런 시험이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게 이런 겁니다. 뭐냐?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문제들이요. 다 비연계였다는 겁니다. 그나마 하나가 이비에스에 안 실린 작품이 나왔다는 거예요. 어? 여기 뭐 할, 할머니 나와서 똥칸에 가둬온 내용. 넌 있는 것이 병이라고 생각하느냐? 이, 이 지문이요. 그 요게 영 점 오 연계인데 이게 일동 장유가랑 화엄구곡이라는 두 가지 고전시가가 엮인 작품인데 일동 장유가는 이비에스에 실려있는 작품이고 화엄구곡은 안 실려있는 작품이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이 문제가 어려웠던 건 화엄구곡 때문이었고 실제 정답도 화엄구곡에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비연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게 이런 거예요. 이비에스 연계가 워낙 많이 됐다 보니까 저는 벌써 눈에 선합니다. 이걸 가지고 학원판에서 어떻게 또 마케팅을 할지. 아, 이비에스 우선순위 중요도 자료 만들었고 이비에스 딱 적중 자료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 하면 이것만 하면 된다. 막 이렇게 또 난리 염병을 칠 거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그게 본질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이비에스는요, 이비에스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건 어떤 의미인 거냐면요. 이비에스 연계가 된 지문에서 익숙하니까 내가 집중력을 좀 아껴서 읽을 수 있게 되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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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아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땐 한 오 분 정도 시간 단축되는 거. 오 분만 더 생겨도 아이들 두 문제 더 맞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 점에서 이비에스가 치명적으로 중요한 건데 그렇게 해서 중요한 거지 이비에스만 붙잡고 있으면 딱 삼, 사 등급 나오기 좋다는 겁니다, 지금. 네. 그래서 이게 무지성으로 이비에스만 공부를 해요. 우리 고, 특히 고삼 학생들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비에스는요, 그냥 딱 정확하게 그 이비에스 책에 실려있는 거 딱 이해해보는 정도로만, 그 정도로만 공부하고 그냥 해설지 읽어보고, 그리고 아마 무슨 쌤 수업을 듣든 간에 이비에스 분석자로 완벽하게 들었을 겁니다. 요즘 국어강사 중에 그걸 안 하는 사람 없어요. 그냥 그거 꼼꼼하게 읽어보고 그 정도 하면 충분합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뭐하냐? 그 다음부터는 이런 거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이비에스 바깥에 있는 내용을 공부해야 됩니다. 진짜 어려운 글, 처음 보는 글 읽고 공부해보는 거. 요걸 연습하는 게 핵심입니다. 요걸 연습하는 게. 그래서 무지성 연계학습하면 안 되고 실제 이 글 읽기로 공부해야 된다. 제가 원래 그 인스타라는데 인스타 거의 안 해요. 제가 인스타 들어가면 제 자기소개, 자기소개가 맛집 블로거라고 돼 있습니다. 제가 강사 티를 전혀 안 내고 그냥 맛집 사진만 올리거든요, 인스타에. 그래서 제, 제 팔로워가 거의 없는데 그날 딱 세 명이 저한테 디엠을 했어요. 한 명은 너무 어려워요, 유유 이러고 왔고, 두 명이, 두 명이 이제 또 저한테 이제 디엠을 했는데 그 친구들 되게 잘 봤다고 이렇게 왔어요. 왜 잘 봤냐? 이 친구들은 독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이번 시험은 문학이 적당했고 독서가 아주 어려웠다 보니까 독서 열심히 공부했던 친구들이 좀 평, 평소보다 점수가 펌핑이 된 겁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수능까지도 이럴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그렇다고 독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골고루 잘해야 돼요. 골고루. 그런 느낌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본질에 집중하는 공부가 진짜 성공을 불러올 수 있다. 그런 얘기였고요. 아, 그런 얘기였습니다. 어려운 지문들, 어, 좋은 것들 막 이렇게 좀 공부하면 좋겠다. 그런 말씀이었고요. 어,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요. 학습 전략, 학습법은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학생이 지금 한 오, 육 등급이다 이러면 이비에스 열심히 해야 됩니다. 어, 이비에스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비에스 열심히 해서 한 삼, 사 등급까지 안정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비에스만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비에스 열심히 공부해서 오, 육 등급 학생들이 이비에스 열심히 해서 삼 등급 정도 맞는 걸 목표로 공부하는 게 맞고요, 일단은. 근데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설명회까지 오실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우리 아이들이 지금 삼 등급 목표는 아닐 거 아닙니까? 최소 이 등급일 거고 이 등급도 만족 못하고 솔직히 일 등급도 만족 안 되고 저희 수강생들은 거의 다 그러거든요. 일 등급이 아니고 목표가 일 등급 이상 백 점 맞는 게 목표니까 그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 이비에스를 최대한 간략하게 끝내고 어려운 것들 읽으면서 처음 보는 걸 읽으면서 열심히 공부하는 게 맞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뭐 전 당연히 그런 거 가르치는 사람이고 저는 그래서 이비에스 많이 강조 안 합니다.
만약에 제가 나중에 인강을 하게 되면 인강에서 저는 어떻게 할까요? 저도 그렇게 할 겁니다. 저도 인강 들어가면 저도 막 이비에스 강조하고 애들한테 이비에스 막 가르칠 거예요. 왜? 인강은 오, 육 등급 애들이 많이 들으니까요. 네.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해야죠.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왜? 아까 보셨다시피 일, 이 등급을 결정짓는 건 이비에스가 아니기 때문에 간략하게 하고 어려운 것들, 좋은 것들 가지고 공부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저는 뭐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고요. 어, 귀엽죠, 되게, 그죠? 네, 그렇습니다. 미안, 죄송합니다. 자, 제가 어휘를 되게 강조하기 때문에 이런 어휘 체계들을 다 고전시가에 쓰이는 어휘들, 어, 올해 다 수업한 거거든요. 올해 이비에스에 실려있는 경제 지식들, 이런 것들 다 꼼꼼하게 다 가르쳐서 애들, 애들 이야기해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수업 들으면 이렇게 문자 이런 것들 다 나가고요. 제가 무슨 수업했는지 이렇게 다 매주 보내드립니다. 그주 어떤 수업했는지, 그리고 과제 이런 것도 다 자세히 제가 해서 써서 나가는데, 이런 것들은 어, 그리고 이비에스 자료도 다 논문 이거 하나하나 최신 논문 다 찾아서 이렇게 이비에스 자료 만들어서 애들한테 뿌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아마 이번 여름 커리부터 지금 서바를 할지 이감을 할지 아직 모르겠어요. 학원에서 지금 아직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대에서 이걸 국어 서바를 올해 오픈을 하기로 하면 저도 이제 국어 서바 하고요. 그 시, 서바와 더불어서 이제 같이 시대인재 국어 컨텐츠가 나오는 거는 제가 시대인재 강사니까 다 같이 우리 반에서 할 거고, 만약에 올해 오픈이 안 된다 그러면 그러면 아마 이감 모의고사로 오늘 이번 수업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물론 당연히 나머지 어휘 자료나 이런 것들 싹 다 제가 만들어 주는 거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차이가 없을 거고요. 네, 좋은 자료도 매년 열심히 만들어서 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이런 애들, 이런 아이들이 이제 대학 좋은 대학 간 애들이 저, 제 수업 듣고 항상 하는 얘기는, 아 진짜 근본적으로 읽기 능력 자체가 늘었다. 어, 읽기 능력 자체가 늘었다. 제가 그동안 글을 잘못 읽고 있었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글을 잘 읽는 방법, 국어 자체를 잘하게 되는 방향으로, 사실 최상위권 아이들은 그렇게 아니면 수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 느낌으로 수업을 하고 있다는 거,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수강후기도 이런 거 있고요. 이런 것들 전부 다 우리 그 자료집에 맨 마지막 부분에 있으니까 혹시라도 제 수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거 읽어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오늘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